떠날 수가 없네. 계속 여기 붙잡혀 있네.
안녕하세요. Motorian 김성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동입니다.
네, 지금은 이관에서 가장 핫한 또 기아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
맞아요. 사실 이번 서울모터쇼에서 어쩌면 가장 많은 이목이 집중되는 곳이 아닐까 싶긴 한데, 사실 저는 벌써 심쿵해버렸어.
네. 맞아요. 왜요?
블랙핑크!
저도 제니를 보고서 제니 사진 찍느라고.
<laughs> 그러니까 아까 블랙핑크가 나오는 바람에 완전히 완전히 뒤집어져 가지고, 사실 차도 제일 핫한데 블랙핑크까지 나와버리니까 와, 정말 정신이 없는데, 좀 뭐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지금 여기는 그 이매진, 이거는 네, 지난번 제네바 모터쇼 때 나왔던 그 이매진 전기차 컨셉이 지금 나와 있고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전기차 컨셉트 카죠. 네. 네. 와.
뒷부분에 이런 부분들은 저번에 이제 스팅어라든가 그런 차의 컨셉들, 그런 컨셉들에서 봤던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스팅어에서 많이 봤죠. 와.
어차피 지금 앞으로 이제 계속 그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 부분이어서 상당히 많이 이제 기대가 되고, 또 사실 이 차가 공개되면서 좀 관심을 끌었던 부분이 저기 기아 마크, 그렇죠.
엠블럼이죠.
만약 기아 마크가 저렇게 바뀌는 게 아닌가.
저걸 바뀌면 진짜 좋겠어요.
네, 굉장히 예쁜 기아 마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출연한 모델들을 살펴보시죠. 모하비 마스터피스.
네.
<laughs> 또 모하비야. <laughs> 사실 이제 워낙 오랫동안 사골이라고 많이 이제 이야기가 지적이 된 부분이긴 합니다만, 모하비가 이렇게 또 나온 이유가 뭘 것 같아요?
계속 텔루라이드 안 나오겠다? 당장?
아니요. 그런 것도 있지만 이게 frame body의 사륜구동 이렇게 대형 SUV가 사실 수요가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기아로서는 계속해서 모하비를 이어가야만 되는 거고, 물론 조금 있으면 이제 완전 풀 체인지 모델이 등장할 텐데 그때까지 이번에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한 번 더 선을 보인다는 거거든요.
그런 말 아닐까요? 네. 그렇죠. 이어가겠다. 네.
올 가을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등장하는 거고.
나오고. 그러니까 정통 오프로드를 버리지 못한 거네요, 기아에서는.
그렇죠. 예, 기아에서 사실 굉장히 중요한 모델이다 보니까 지금 이번에 그 마스터피스라는 이름으로 컨셉이 나오긴 했지만 어때요, 모양이?
네. 모양이 저는 전체적으로는 기존의 모하비랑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 똑같아요.
실루엣은.
네, 똑같은데 앞부분이랑 뒷부분이 많이 바뀌었죠.
똑같아요. 네. 맞아요. 수평 라인들을 굉장히 두껍게 써서 더 안정적이게 보이기도 하고, 최근에 나왔던 텔루라이드의 인상도 좀 담고 있는 것 같고.
정말 많이 닮았죠.
네.
그러니까 그 텔루라이드에 대한 호평을 어떻게든 모하비에서도 이어갈 수 있도록 지금 텔루라이드 느낌이 많이 나도록 돼 있어서 기존에 어차피 모하비는 고객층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 고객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되는 거겠죠.
네.
그리고 이제 물론 완전 풀 체인지를 기다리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뒷모습도 저렇게 이어지고 앞모습도 마찬가지로 저 램프가 이렇게 수직으로 촘촘히 쓰였어요.
네,
이게 앞으로 좀 기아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램프 형상일 것 같고요.
네, 맞아요. 그렇겠죠. 네, 모하비 팬들한테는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와서 구경하시게 될 것 같고, 실제로 양산차가 어떤 모델로 나올지 많이 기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기존의 이미지가 그대로 있어서.
자, 와우, 드디어 이제 메인 SP 시그니처인데, 와, 장난 아니다.
와, SP. 야, 저는 이거 부산 모터쇼 때 보고서 국내는 안 들어오나, 인도에만 나가나 이게 아쉬웠는데 반갑네요.
네. 네네. 아니, 그때보다 살짝, 정말 아주 살짝 다듬었는데 훨씬 더 좀 세련된 부분들이 좀 정리가 더 잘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양산차로 바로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진짜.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제 올 하반기에 나오는 그러니까 현대로 치면 코나급, 예, 코나급 경쟁 모델이 등장하게 되는 건데, 디자인은 아마 거의 이대로 나오지 않을까.
코나급. 네.
지금 앞부분에 헤드램프라든가 저기 turn signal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컨셉 카 느낌이 굉장히 강하지만 사실 양산 요소로 이야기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거죠.
네. 네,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확실히 코나랑 좀 경쟁할 만큼 화려해요.
네, 지금 보니까 저 위에 LED가 이렇게 세로로 박혀 있잖아요. 저 부분이 이제 turn signal이 이렇게 차례대로 움직이는 그 turn signal이, 예, 적용이 되어 있고, 지난번 인도에서 소개됐던 그 SP랑 비교해 보면 헤드램프 부분이 좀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아, 네네. 차르륵 차르륵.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더 LED 라이트 부분을 좀 더 강조한 모습으로 바뀌었고, 범퍼 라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기존의 인도 SP보다는 좀 더 볼드한 느낌이랑 좀 더 강한 이미지를 주도록 그렇게 바뀌어 있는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 옆모습 비례가 압권이야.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이게 컴팩트 SUV인데도 이 후드 길이 봐봐. 후드 길이가 이렇게 길어.
아, 진짜 길죠.
예. 이 정도 길면 차가 진짜 늘씬한 느낌이 나면서, 저쪽에서도 우리가 텔루라이드 이야기했지만 이 차에서도 옆모습 보면 좀 텔루라이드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실루엣이 있죠.
네. 여기 이 부분 어때요?
저 이 부분이 진짜 복잡한데 그걸 되게 잘 정리해 놓은 것 같아요.
타이거 노즈라고 하는 부분 있고, 옆에 보면 이렇게 툭 튀어나온 부분이 저거 호랑이 이빨인가?
네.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네, 그렇죠.
거호랑이 닮아진. <laughs> 네.
그런 느낌이고, 지금 이쪽에 있는 캐릭터 라인이랑 저는 사실 관심이 갔던 게 이 부분이에요. 저기 까만색 바디 라인, 이제 까만색 라인, 예.
네네네. 그러게요. 아래만 있지 않고 위쪽에도 있네요.
저게 그 모하비에도 저 바디, 저 라인이 들어가 있는 버전이 있거든요.
네. 네네네.
그거 보면 굉장히 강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지금 이 차에도 이렇게 라인을 까만색 라인을 하나 더 넣어 가지고 좀 강한 느낌이 많이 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SUV임을 잊지 말라고 여러 가지 포인트에서 많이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위에 보시면 지금 지상고를 엄청 높여놨잖아요.
네.
물론 이게 컨셉카니까 일부러 이렇게 높여놨고 실제로 양산차에서는 이렇게 높진 않겠지만, 근데 이 펜더 라인 이건 어떻게 할 수 없거든.
그쵸.
저 펜더 라인은 그냥 나온다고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19인치 휠을 꽂았는데도 저만큼 여유가 있고 공간을 이렇게 띄울 수 있을 정도면 이 차는 진짜 관심이 많이 갈 것 같아요.
네. 남네요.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패키지 면에서도 기존에 이제 코나라든가 경쟁 모델 대비 아마 훨씬 더 강력한 모델이 되지 않을까.
네. 현대에서는 이제 스토니급의 모델이 나오고 기아에서는 코나급의 모델이 나오고.
<laughs> 맞아요. 이 부분은 워낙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점점 더 이제 점입 가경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번 모터쇼 오시면 제일 많이 구경하시고 또 많이 기대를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또 한 가지 있다. 이 차 보면서 생각나는 게 뭐냐면 이보크.
뭐야, 뭐야. 맞아요. 레인지로버.
그렇죠. 그게 이보크라는 컨셉이 차는 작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그렇게 자리 잡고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도 잘 키우면 이보크가 되지 않을까.
그 분위기다. 짤차.
일단 외관이 이 정도 나오면, 그죠?
네. 맞아요.
근데 여기다 이제 1.6 터보 엔진 얹게 되면 그럼 성능도 사실 강력해질 수 있으니까 정말 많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확실히 코나에 비해서는 진짜 커 보이는데.
그렇죠. 크기도 크고, 그리고 코나는 디자인 자체가 좀 아기자기하게 만들다 보니까 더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이 차는 볼드한 느낌의 정통 SUV 같은 스타일이다 보니까 떠날 수가 없네.
와, 코나랑 같은 급이라는 게 좀 안 믿기네요. 동글동글 하잖아요.
계속 여기 붙잡혀 있네. 휠도 장난 아니다 진짜. 자, 그리고 그 외에도 기아 부스에는 뭐 최근에 선보였던 1호 EV, 또 뭐 다양한 모델들, 그리고 저쪽에는 또 다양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도 많이 있으니까 기아 부스에 와서 많이 구경하시면 좋겠습니다.
SUV들이 엄청 많아요. RV 차들이 꽉 차 있네요, 진짜.
맞아요. 나는 스팅어가 좋은데. <laughs> 떠날 수가 없네. 계속 여기 붙잡혀 있네.